안녕하세요. 조엔탑TV 김여원입니다.
박정상입니다.
네, 오늘은 국무총리배 세계바둑 선수권 대회 16강전 한국의 이의현 선수와 노르웨이의 세베린 선수의 대결 준비를 했는데요. 하이라이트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진행에서는 그 노르웨이 선수가 의외로 인공지능 수법을 많이 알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네.
상변에서 여기를 벌린 수라든지 이쪽에서 형태도 전혀 그 동양 선수와 이질감이 없습니다. 굉장히 수준 높은 그런 초반 시작 단계를 보여주었는데 여기서부터 약간씩 삐걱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의현 선수가 여기를 밀어갔을 때 실전에 이렇게 빈삼각으로 받았는데 이 수는 조금 발이 느린 감이 있었고요.
네.
이 수로는 뭐 부분적으로 만약에 좀 불안했다면 차라리 이런 데를 넓혀서 좀 적극적으로 지키는 편이 좋았을 테고, 아니면 다른 곳으로 아예 손을 돌려서 뭐 이쪽에 흑돌을 공격한다든지 하는 게 좀 더 무난한 발상이지 않았나 싶어요. 실전은 여기를 뒀는데 좀 발이 느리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네, 돌이 무거웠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첫 번째 승부처가 시작이 되는데요.
백도 물러섬이 없었습니다.
네, 강렬하게 싸움을 선택을 했고 여기 늘어가는 수까지 진행이 되었을 때 여기서 사실상 이 바둑의 향방을 좌우하는 아주 큰 실수가 나왔습니다.
나와 끊었는데요. 네.
여기서 만약 백이 제대로 두었다면 아직은 어려운 전투가 이어질 수 있었는데요. 일단 실전 진행을 보시면 여기를 가만히 늘어서 이렇게 있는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는 일단 무엇보다도 여기를 하나 찔러두는 게 중요했고요. 근데 찌른다고 해서 여기를 끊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체로 지금 축이 불리하기 때문에 백은 여기를 늘어야 되고 우측에 한 점이 잡힌다면 이것은 뭐 바꿔치기의 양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건 백이 득보다 실이 큽니다.
네. 그렇습니다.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차단은 불가능했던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1과 2의 교환을 시키고 여기를 내려서는 게 중요했고요. 이 교환이 있다면 실전에 1과 2의 교환이 없이 그냥 내려선 것과 가장 큰 차이는 여기를 밀어가는 게 백의 권리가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백이 찌르는 의도는 흑의 흠집을 만들기 위한 의도였군요.
이렇게 백돌이 4개를 만든다면 뭐 이런 데를 두고 젖혀서 싸움을 걸어가든가 아니면 안쪽에서 그냥 뭐 사는 형태를 취했을 때에도 훨씬 중앙 쪽의 형태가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었는데요.
네.
실전 진행은 가만히 여기를 늘어서 있게 되니까 이제 아까와 차이가 큽니다.
네.
아까의 형태가 밀 때 늘어가는 형태였다면 지금은 무조건 흑이 이 내전 머리를 때리기 때문에 중앙 쪽의 백돌의 행마가 훨씬 더 운신이 거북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힘 차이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는 좀 싸움을 전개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네.
실전에 결국 악수를 선택을 해서 악수를 많이 두면서 흑 두 점을 제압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아갔는데요.
굉장히 행마가 둔탁해지고 있는데요.
네, 일단 이런 데를 자연스럽게 흑이 돌파하는 순간 백은 피해가 굉장히 크고요.
네.
자연스럽게 흑은 상변의 집과 우변의 집이 굳혀졌습니다.
네, 여기서도 흑이 그냥 급소를 두고 이제 나오는 진행을 뒀는데, 사실 여기서는 흑이 뭐 어디를 두더라도 이미 이 두 점을 버려도 크게 성과를 냈기 때문에 꽤 유리한 전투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네. 네. 하지만 기세를 탄 이의현 선수가 여기서 계속해서 전투를 이어나갑니다.
네, 계속 몰아쳐 갔고요. 이제는 도처에 흑의 실리가 돋보이는 장면에서 중앙 쪽의 흑돌에 강력한 푸시를 하지 못하면 백은 그로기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 부분에서 변화를 만들어 갔는데요.
애초에 이제 여기를 삭감을 왔을 때 안에서 그냥 두 점 제압이 아니라 밀어간 수라던가 이 장면에서 여기를 붙인 수라던가 이런 것은 좀 인상 깊었어요.
네. 네.
네, 흑의 형태를 무너뜨리면서 노르웨이 선수도 강력한 힘을 보여주었는데,
시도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네,
바로 이 부분에서 또 느슨한 수가 등장했어요.
여기까지는 백의 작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이의현 선수가 이쪽을 움직인 게 어떻게 보면 좀 후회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정확한 응징을 보여주다가 이 장면에서 여기 한 칸 띈 수가 좀 느슨했고요.
네. 네.
이 수로는 여기 붙여서 이 두 점을 좀 더 확실하게 제압을 했다면 앞으로의 싸움에서 좀 더 힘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실전은 여기를 한 칸 띄어서 두다 보니까 언제든지 흑이 여기를 두면 연결이 가능한 형태가 되면서 연결이 됐을 때는 백이 여기 끊어지는 단점, 이쪽 날일자 사이의 엷음 등이 이제 노출이 되면서 여기를 둬서 항상 흑이 살아가는 게 남게 되고, 그 다음에 흑이 여기를 붙이고 3-3을 들어가서는 이 부분에서부터 이제 이의현 선수가 승기를 잡아갔습니다.
네.
이후에도 뭐 수순은 길게 이어졌습니다만 이후의 수순에서는 뭐 이의현 선수가 완벽하게 문을 걸어 잠그면서 역시 우승 후보다운 그런 행보를 보여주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에게 더 이상의 기회를 내어주지 않고 안전한 승리를 거두었고요. 오늘 바둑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이의현 선수가 좀 손쉬운 승리를 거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의현 선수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인 만큼 뭐 동양권의 선수가 아니라면, 뭐 그 중에서도 일본이나 중국 선수가 아니라면 사실 이 선수의 어떤 흐름에 흠집을 내는 게 조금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드는데요.
네.
그래도 오늘 노르웨이 선수의 이 대국을 보면 부분 부분에서 분명 좀 진중하고 날카로운 모습도 보였고요.
네.
묵직한 힘이 있었는데 상대가 너무 강했고 또 이 초읽기에 너무 빨리 몰린 것이 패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의현 선수가 16강전에서 노르웨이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8강에 진출했습니다. 앞으로 이의현 선수의 순항이 예고가 되고 있고요. 앞으로 이어지는 승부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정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